2025년 9월 25일 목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 미 국방부 전세계 미 장성 800명 긴급 소집. 이유는 모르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미션을 지켜보며 응원합니다. 불량국가 소탕. 셔트 1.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대한민국 국격을 한 사람으로 파괴할 수 있을까요? 있더라고요. 리짜이밍 하나로 가능합디다. 정치는 쌈싸 처먹고 외교는 말아 처먹고 국격은 살살 녹고 부끄러움은 국민 목. 쇼트 2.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진 찍고 구라치기 위해서 2억 마일리 뉴욕으로 날아갔건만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원천 차단당하고 망연자실한 리짜이밍. 그러게 얼토당토 않는 그 자리를 왜 찬탈했냐. 얘는 스트레스 받아서 아침마다 머리 한 움큼씩 빠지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쇼트 3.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 못하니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네네인쇄 유튜브. 트럼프 대통령이 숙청이라는 말씀을 하셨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 보석 신청한 것이 오늘 인용 또는 기각이 될 거잖아요. 그런데 이시 정부는 이래도 처맞고 저래도 처맞게 되어 있습니다. 인용이 돼서 석방되면 내가 압박하니까 통하네? 더 세게 요구하겠죠. 만약 기각되면 내가 숙청이라는 단어까지 썼는데 기각을 시켜? 이것들 봐라. 이시를 완전 박살낼 빌미를 주게 되는 거죠. 셔트사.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Only 북한, 북한에 의한, 북한을 위한, 북한 정치를 위한 연설에서 그렇게 외쳤지만 북한 대사들은 듣기도 싫다며 다 밥 먹으러 자리를 떠버리고 왕, 왕, 왕. 셔트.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요즘 보수맘 카페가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있습니다. 좌파의 성지가 이때까지 맘 카페였는데 지금 맘 카페가 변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하여 국가의 현상황, 부정선거의 실상, 반국가 세력이 활개친다는 것을 알린 후 2030 세대가 깨어나고 이제는 맘 카페까지, 우와, 진짜 계몽이 맞습니다. 저도 1, 2, 3 계몽 후부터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으니까. 아싸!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